나 장갑 쓰면 손해. 음. 아, 쟤네 빵끝 웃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전판 애들이야?
아니, 아니, <laughs> 쟤네 CC가 많아가지고.
아,
어, 애들 빵끝 웃겠는데, 진짜?
재래원 조심해요.
이거 막으러 왔다.
음.
재료는 있겠다.
막으러 왔어.
아이고, 아깝다. 둘. 나이스. 재료만 생각하다가 토마스 생각을 안 했네, 씨.
아,
돌아갈게요.
아, 이색이네. 나 이색.
음. 아우, 그래, 뭐야, 순간.
티샤 궁캔?
이거 진짜 찐이야? 내가 물 들고 있는 거? 이거 찐?
Thank you.
루이스 낙궁 조심.
아, 아, 막타를 맞춰버렸어. 이 타를 못 맞춰가지고, 아. 내려온 동선을 몰랐네. 어, 얘 왜 이렇게 아파?
일당 탔을걸요?
뭐야, 이거? 어, 뭐, 걸리는 거 봐, 저거 얘.
이렇게 캐냐?
미친, 토마스 안에 있었어? 어, 나이스 제킬. <laughs> 나오는 게 어때?
이- 응, 나 나가.
그거는 나가는 게 아니라
아, 미친, 루이스.
당하는 거야.
오른쪽에 디아나 있었는데, 저.
음.
아, 디아나래, 저거. 뭐냐? 새끼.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저거. 분신순 새끼, 저거.
티샤.
아, 그래, 세죠.
아, 티샤 미쳤?
어! 어, 뭐야. 왜 언덕에 있던 게 떨어지냐.
음.
두 명 더.
아, 트루퍼.
아, 트루퍼 진짜 지랄 그만해 이 새끼야.
나 트루퍼 때문에.
아,
어,
살았어?
어, 개피 토마스 개피다 저거.
아, 아, 그냥 괜히 무리하지 말고 토마스 그냥 버릴걸. 아, 씨발.
어,
어거지로 잡으려다가 결국 내가 죽었네. 아,
어,
에? 죽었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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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저 번지예요.
음.
나올 수 있나? 타라 쪽으로 가고 있.
야, 아, 영, 와. 아, 공발이 없구나.
어, 제론 잡아 먹을 수 있나? 이게 방이지.
반픽이네, 근데.
아, 이제 못 잡아먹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안 죽네.
음.
나이스.
아, 제가 안,
아이고.
아, 나 죽었다.
제킬 또 있어?
아이고. 아, 캐럴 피가 괜찮았구나.
아, 피 왜 이렇게.
아, 괜히 채워주지 말 걸 그랬다, 이거. 이렇게만 이렇게 개피일까 싶었는데.
이런, 뒤에 제킬 뒤에 있다.
이거 캐롤이든 나든 죽으면, 한 명이 죽으면 딜이 안 나온다, 우리 지금.
아, 잡기가 안 되네.
저긴 근딜이 있어가지고 저긴 딜 나오는데.
애들 다 부활했다. 아, 내 뒤도 오는 거 조심해라.
네.
아, 이제 모자 나왔으면 조금 딜 나오겠지?
루이스 가능?
죽었다.
루이스. 나이스, 루이스.
이거 둘이 같이 녹이면 되겠다.
아, 미친. 분신이잖아. 앞에 있는 거 찌냐? 티샤?
토마스 개피.
분신 끄자, 쟤.
잠깐만, 얘만 잡고.
응.
되나?
그럴 수 있겠다.
응.
나이스.
아이씨.
응.
와, 돈 1,500원 쌓여있어.
어우.
어우, 씨.
여기 루이스 있었어, 이쪽에.
응.
아,
아, 이거 트루퍼 못 넘길 것 같지? 나 죽겠는데?
어, 죽었다.
아, 좋됐다. 이러면.
아, 내가 쟤. 아, 이게 파워나 먹을 걸 그랬다, 야. 3탱이다. 초반 딜이 좀 절망적이긴 해.
쟤들도 삼탱인데.
근데 저기는 서폿이잖아.
서폿이잖아, 저기는. 근딜이 있고.
서폿이면, 그러면 딜 안 부족하고 그러지. 서폿은 아예 딜러들 딜 환경을 바꿔주니까. 딜이 나오지.
거의 제,
음.
종 내일 쉬세요?
응? 아니,
몇 시까지 하세요?
나 세 판만 하려고 그랬어.
저 이거 막판인데 여기 들어오세요.
응? 알았어. 시간이 맞으면 가고. 음, 뭐, 오늘 4단계 채워먹고 가네.
응밍? 이렇게 해볼까?
왼쪽으로 토마스 갔어요.
응밍.
루이스만 잡으면 우리가 이기는데.
위치만 먼저 보이면 내가 잡을 수 있는데, 루이스는. 공발리나 확정이라.
뭐야 얘?
<laughs> 미쳤나봐.
루이스 오른쪽.
오 나이스.
오케이, 순삭, 순삭. 너 못 나가잖아, 이 새끼야.
제로 뒤에 감자 뒤에 제론. 아니다 얘 누워라 누워라 제레온. 이거 윤학 먹읍시다 바로.
캐럴궁도 괜찮아 보이는데, 사실.
타워에 던지면 던질 수 있지 않나? 바로? 아니면 trooper 막잖아?
아, 그래. 아, 트루퍼를 먹는 게 낫겠다, 그거. 실란이 그래서.
음.
그, 제궁 바로 써주려고 그랬는데, 궁 쓰는 동시에 레퀴엠 맞았.
윤학 있으면 그거 될 것 같아. 응? 아니, 윤학보다 니거 궁이 더 좋다.
어 내 뒤에 토마스다.
아, 그 뜻이었어요?
응.
어이 무서워.
잘못 들었.
도핑해서 순삭 합치자, 이거.
음.
아, 너무 깊게 들어갔네. 윤학 못 쓰겠다, 이거. 잡아, 잡아.
어 나이스.
뒤에 한번 정리 좀 하고 갈게요.
아이.
아, 저, 오른쪽에 있는 거 루이스 노릴걸. 저 보통 근딜이 맨날 혼자 가서 먹는다, 저거. 막으면. 데켈 공조심?
나가자.
너 미친 거 아니야, 이 새끼.
뭐요?
뭐야 얘.
일자길이 더 좋은 거.
백힐 먹자.
데켈 먹어야지.
음.
루이스 딸피? 까비 까비.
잠깐만, 쏘리.
어우, 씨. 놀 뻔했다. JP가 없을 텐데?
뭐, 너가 맞아, 씨.
아니, 누웠네요?
이거.
레이저 전데 저 죽었네요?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또 트루퍼 되나? 제레온 토마스 제킬.
잠깐만, 이거 뭐, 꿰끌림을 먹고 갈게. 6마리나 있네, 씨발.
먼저 치고 있을게요. 아이고.
여기 시야 봐주면 돼. 어. 올라가서.
와, 나 죽겠다.
아니야, 숨 참으면 안 죽어.
여기 있으면 돼. 언덕 있으면 돼, 언덕.
얘는 디버프 안 걸려, 이거 왜. 되나? 나이스.
왜 여유 부려, 이 자식아. 어?
호작 될 것 같은데. 루이스 영도만 조심하면 되거든?
오케이, 오케이. 어우, 진짜 아파 죽겠네.
나 거의 못 가준다, 지금.
루이스 먼저
나왔어요?
호작 개피야?
저 그냥 들어감. 루이스 죽어서 저 안 죽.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내가 센터로 들어갈게, 나.
네.
개피야? 나이스.
나왔다.
재료는 누운 거 잘 확인하고. 나이스.
끝났다.